먹어서 병을 이기는 법, 몸이 스스로 치유할 수 있는 새로운 과학적인 방법이다. 윌리엄 리. 윌리엄 리. 이 재생, 혈관 신생의 장기에 영양을 공급할 혈관을 새로 만든다면 무엇이 몸속의 장기들을 만들고 유지하는 걸까? 그것은 바로 줄기세포다. 줄기세포는 우리 몸에 꼭 필요한 요소이다. 만약 줄기세포의 기능이 갑자기 중단된다면 그로부터 일주일 내에 사망하게 될 정도다. 줄기세포는 태아기에서부터 신체와 건강을 유지하는 데 핵심적인 역할을 한다. 우리는 말 그대로 줄기세포에서 만들어진다. 정자와 난자가 만나고 5일이 지나면 자궁에서 약 50개에서 100개의 배아 줄기세포로 이루어진 작고 동그란 배아로 발달하면서 생명이 시작된다. 이런 줄기세포들은 <clears throat> 다능성이어서 근육에서 신경, 피부, 뇌, 안구 등 몸 안에서 어떤 세포나 조직으로든 바뀔 수 있다. 수정을 통해서 만들어진 배아가 12주 동안의 성장해서 태아가 되는 과정에서 줄기세포는 각 신체 조직의 기능을 담당할 특화된 세포들을 바뀌고 신체의 기본 장기들이 만들어진다. 그러면서 각 기관별로 특화된 세포들의 수가 특화되지 않은 줄기세포의 수를 능가하기 시작한다. 태아의 줄기세포는 몸의 각 기관을 만드는 역할은 물론이고 <clears throat> 태아와 모든 엄마 모두의 건강을 지키는 역할도 한다. 뉴욕의 마운트 시나이 의과대학의 연구원들은 임신한 쥐들을 대상으로 심근경색 증상을 연구하는 획기적인 실험을 진행했다. 이 실험에서 다룬 심근경색은 심장의 주요 심실의 50% 이상을 손상시킬 만큼 심각한 수준이었다. 사람이 이 정도의 피해를 입었다면 즉사하거나 최소한 심부전을 일으키고도 남을 정도였다. 연구원들은 심근경색이 발생하고 몇 주가 지날 때까지 생존한 쥐들을 관찰하는 과정에서 태아의 줄기세포가 자궁에서 엄마의 혈류로 이동했다는 사실을 발견했다. 그리고 놀랍게도 그렇게 이동한 태아의 줄기세포는 손상된 엄마 심장으로 가서 심장을 재생하고 복구하기 시작했다. 심근경색이 발생한 지 한 달 뒤에 엄마의 심장으로 이동했던 태아 줄기세포의 50%는 엄마의 심장세포가 되어서 자발적인 박동 능력을 갖췄다. <clears throat> 이 연구는 태아의 줄기세포의 엄마의 건강을 지키는 데 기여할 수 있음을 입증한 최초의 사례였다. 출생한 무렵이 되면 태아의 몸속 세포 대부분은 최종적으로 기관으로 모두 바뀌고 줄기세포는 극히 일부만 남는다. 출생한 뒤에 일부 줄기세포는 태반과 탯줄에 남는다. 탯줄에 있는 줄기세포는 제대혈 상태로 채취해서 조혈모세포 은행에 보내 냉동 보관했다가 미래의 치료 용도로 사용할 수 있다. 그렇게 해두면 언젠가는 태아는 물론이고 엄마 더 나아가 <clears throat> 가족 구성원들의 손상된 신체 기관을 복구하거나 재생하는 데 활용할 수 있을지도 모른다. 평생 단 한 번밖에 없는 기회이기 때문에 나는 제대혈 보관을 적극 권장하는 편이다. 비록 수가 많지는 않지만 줄기세포는 성인기에도 계속해서 아주 중요한 기능을 한다. 줄기세포는 보이지 않는 곳에서 조용히 대부분의 장기를 재생하는데 그 과정은 각 기관별로 다른 속도로 진행된다. 소장은 2에서 4일마다 재생된다. 폐와 위는 8일마다 재생된다. 피부는 2주마다 재생, 적혈구는 4개월마다 재생, 지방세포는 8년마다 재생, 뼈는 10년마다 재생. 아, 그렇군요. 재생 속도는 <clears throat> 나이에 따라서 변한다. 25세에서 심장세포의 약 1%가 매년 새로 바뀌지만 나이가 들면서 재생속도가 점점 느려져서 75세 무렵에는 매년 심장세포의 0.45%만이 새롭게 바뀐다. 면역세포들은 7일마다 재생된다. 그래서 줄기세포가 완전히 없어지면 감염으로 곧 목숨을 잃을 가능성이 크다. 그리고 혹시 감염을 이기고 살아남았다 할지라도 출혈로 사망하게 된다. 혈액 응고를 담당하는 혈소판이라는 성분이 10일마다 교체되기 때문이다. 만일 그 위기를 넘겼더라도 피부가 6주 안에 소실될 것이다. 그리고 폐가 기능을 상실해서 질식사하게 된다. 이렇듯이 줄기세포는 우리 건강을 지키는 생명줄이다. 줄기세포의 치유력은 줄기세포에 관해서 우리가 알고 있는 내용은 원자폭탄 투하 사건을 계기로 처음 밝혀졌다. 1945년에 히로시마 나가사키에 투하된 원자폭탄은 약 20만 명의 사상자를 내고 세계 2차 대전을 종식시켰다. 폭발 현장 생존자들 중에는 방사능에 노출되면서 골수의 세포 재생 능력이 상실되어 나중에 목숨을 잃는 사람들이 대거 발생했다. 이 사건을 계기로 세계 여러 정부들이 미래에 닥칠지 모를 핵전쟁에 대비하게 되면서 과학자들은 치명적인 방사능에 노출된 사람들을 보호하고 치료하는 데 사용할 수 있는 줄기세포 연구에 나선다. 캐나다 연구원인 제임스 틸과 어니스트 맥컬러프는 1961년에 줄기세포들이 골수와 비장에 분포한다는 사실과 이 세포들이 혈액세포를 재생할 수 있다는 사실을 밝혔다. 이 두 연구원은 적절한 시기에 줄기세포를 주입할 경우에 치사량의 방사능에 노출된 실험 동물들의 목숨을 구할 수 있음을 확인했다.
틸가 맥컬러프 연구로 조혈모 세포 이식이 발전하게 되었으며, 조혈모 세포 이식은 현재 암 치료 과정에서 혹독한 화학요법과 고농도 방사능요법을 받아야 하는 전세계 암 환자들의 생명을 지키는 시술이 되었다. 화학요법과 방사능요법은 암세포를 없애면서 골수에 있는 건강한 줄기세포도 함께 파괴한다. 줄기세포가 없으면 암 환자들의 면역체계가 깨어져서 감염으로 목숨을 잃을 수도 있다. 이럴 때 기증자의 조혈모 세포를 암 환자의 골수에 이식하면 필연적인 죽음으로부터 환자들을 구할 수가 있다. 기증받은 조혈모 세포는 환자의 골수에 들어와서 융합이 되고 면역체계를 재구성한다. 기증자의 조혈모 세포를 이식하는 이런 기술은 의학적으로 대단히 중대한 발견이었다. 조혈모 세포의 이식의 선구자인 이 에드워드 도널 토머스는 1990년에 신장 이식의 선구자인 조지프 머리와 노벨 생리의학상을 공동 수상했다. 하지만 화학요법이나 방사능요법으로 손상을 입은 경우가 아닌 건강한 사람들에게도 줄기세포는 여전히 꼭 필요하다. 줄기세포가 온몸 구석구석을 끊임없이 재생하기 때문이다. 우리 몸에 있는 <clears throat> 37조 2천억 개의 세포 중에서 비율로 따지면 고작 0.002%에 불과한 줄기세포는 몸을 다시 건강하게 회복시킬 수 있는 큰 영향력이 있는 세포다. 줄기세포들은 죽거나 낡아서 못쓰게 된 세포들을 고치고 바꾸고 재생한다. 마치 몸속의 특수부대라도 되는 것처럼 줄기세포들은 정보를 수집하고 정찰하고 신체 기관을 최적의 상태로 유지하는 임무를 수행한다. 우리 몸에 상처나 병이 생길 때마다 줄기세포들이 행동에 돌입해서 병을 치료하거나 치유에 도움이 되는 조직들을 새로 만든다. 이런 작용이 바로 몸의 방어체계 중에 하나인 재생이다. 최근 연구들은 혈관 신생체계와 마찬가지로 줄기세포도 우리가 먹는 음식에 큰 영향을 받는다고는 사실을 밝히고 있다. 근육을 단련하는 운동선수들이나 태아를 잉태한 산모들 혹은 노화의 맹위에 맞서려는 사람들은 몸에 필요한 음식을 잘 골라 먹으면 줄기세포의 수와 기능을 높일 수 있다. 또 음식으로 심장을 보호하고 정신을 명민하게 유지하고 상처를 치유하고 젊은 시절의 몸매를 유지할 수도 있다. 줄기세포 건강방어체계에 도움이 되는 음식은 2부에서 자세히 알아볼 예정이며, 줄기세포와 상처. <clears throat> 재생방어체계는 부상을 입거나 상처가 생기면 그 즉시 반응하도록 되어 있다. 성인의 줄기세포는 분화되지 않는 상태로 대기하고 있다가 필요해지면 행동에 나선다. 줄기세포들도 세포 분열에 의해서 교체되고 복제될 수 있으며 그러면서도 다능성은 그대로 유지한다. 임무를 받으면 환경을 감지하고 주변 환경에서 얻은 단서를 활용해서 재생되어야 할 정확한 유형의 세포로 변화하라는 지시를 내린다.
그래서 <clears throat> 폐에 배치되면 폐가 되고 간에 배치되면 간이 된다. 줄기세포들이 어떻게 이런 보호 기능을 완수하는가에 관한 이야기는 이 세포들이 비활동, 미분화, 재생 가능한 상태로 존재하는 것에서 시작이 된다. 줄기세포들은 niche라고 불리는 특별한 은신처에 거주한다. niche는 피부, 창자의 벽, 모낭의 기저, 고환과 난소, 지방조직, 또 심장과 뇌에 있으며 뼛속의 텅 빈 공간에 있는 스펀지 같은 조직인 골수에 특히 많다. 골수는 최소한 세 가지 유형의 줄기세포가 보존되는 장소다. 조혈모 세포는 혈액을 만드는 세포로 바뀐다. 중간엽 줄기세포는 근육, 지방, 연골, 뼈, 그 밖에 혈액 이외의 다른 요소들의 전구 물질이다. 혈관 내피 전구세포는 재생조직에서 혈관을 새로 만드는 데 기여한다. <clears throat> 이 줄기세포들은 모두 골수에 위치하기 때문에 이들을 묶어서 골수유래 단핵세포라고 부른다. 재생이 필요한 신체기관의 요청으로 줄기세포들이 활동을 개시하면 줄기세포들을 niche에서 순환계로 보내기 위해 일련의 절차가 진행된다. 골수에 있는 줄기세포들은 문제가 발생한 조직에서 보낸 성장인자의 구조 신호를 받는다. 성장인자 중에서도 특히 혈관 내피 성장인자는 줄기세포를 활성화하는 영향력이 가장 크다. 위험에 처했다는 이런 신호는 뼈 조직을 관통하는 혈관을 통해 골수에 전달된다. 그리고 일단 골수로 들어온 신호는 사인곡선 채널이라고 불리는 모세혈관을 따라서 골수 안에 이동한다. 이런 줄기세포들은 신호를 화학적인 경계 신호로 해석하고 그에 따라 대응한다. 구조 신호를 보내는 것으로 시작된 이 과정은 줄기세포 군단이 벌집에서 나온 벌떼처럼 날아서 골수에서 몸의 순환계로 이동하는 것으로 일단락된다. 신체의 손상된 부위를 재생하기 위한 이 중요한 단계는 줄기세포 동원이라고 불린다. 뒤이어 일어나는 과정을 보면 줄기세포들이 얼마나 빈틈없이 작용하도록 만들어졌는지를 확인할 수 있다. 줄기세포들은 응급 상황이 발생할 때마다 피해를 입은 최전방에 재빨리 도달한다. 이들은 심장박동의 추진력으로 흐르는 혈류의 빠른 흐름을 타고 이동하며 생물학적인 자동 유도 장치를 이용해서 구조 신호를 보낸 기관의 정확한 피해 지점을 찾아낸다. 이렇게 해서 재빨리 재빨리 해서 회복을 시킨다라는 거죠. 줄기세포가 상처 입은 조직에 접합된 뒤에 정확하게 어떤 일을 하는지는 아직도 다소 불확실하다. 이들이 각기 발달해서 그 부근의 조직으로 재생된다는 사실이 알려져 있다. 하지만 줄기세포는 그리 오래 남아있지 않고 기껏해야 며칠 동안 잔존할 뿐이다. 과학자들은 이런 줄기세포에 어떤 일이 생기는 것을 입증하기 위해 노력 중이다. 명확히 밝혀진 것은 줄기세포들이 성장인자 사이토카인 그리고 성장하거나 복구되는 조직들에 필요한 생존인자 같은 단백질들을 만드는 공장이라는 점이다.
이렇게 해서 줄기세포 반응에 관여하는 성장인자들 중에서 일부는 혈관 신생을 촉발하는 성장인자들과 정확히 일치해서 이 두 가지 건강방어 체계를 연결한다. 줄기세포 손상 원인은 문제가 생긴 부위를 치유하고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재생방어 체계가 꼭 필요하지만 줄기세포는 평생에 걸쳐서 줄기차게 우리 몸을 공격해오는 여러 요인들에 아주 취약하다. 그 중에서 가장 큰 피해를 끼치는 것은 담배다. 담배. 담배를 피우지 않더라도 주위에 흡연자가 있으면 결코 안전하지 못하다. 또 해놨네요. 과음도 줄기세포를 죽인다. 대기오염, 담배, 술에 최대한 노출하도록 해야 된다는 거죠. 만성질환도 줄기세포에 영향을 줄 수가 있다. 당뇨가 있는 사람은 줄기세포 수가 적다. 줄기세포 손상은 1형, 2형 당뇨병 모두에서 나타난다. 손상이 나타나는군요. 아하, 그렇게 돼서 재생이 어렵게 된다 이 말이죠. 당뇨병이 4억 2200만 명이 이상이 앓고 있는 전 세계적인 질병이다. 그로 인해서 매년 160만 명이 목숨을 잃고 있다는 점을 고려하면 줄기세포의 손상은 사람들에게 대단한 영향을 끼치는 문제임을 알 수가 있다. 말초 혈관계 질환은 죽상동맥경화증과 동반되는 증상으로 장기간 당뇨병을 앓은 환자에게서 흔히 발생한다. 그렇군요. 줄기세포의 수와 기능이 강화될 때의 이점은 줄기세포의 상태가 나빠지면 건강도 나빠진다. 결국은 그 숫자가 줄어들면 안 된다는 거죠. 줄기세포의 수치가 높은 사람들은 심혈관계 증상으로 사망할 위험이 70%나 낮았다. 그렇군요. 다시 회복시키는 그 역할을 하게 되기 때문에 그렇군요. 심혈관계에서도 줄기세포들은 고유의 보호 기능을 받는다. 혈관 내피 전구세포는 새로운 혈관을 만드는 데 기여하는 것이 아니라 기존의 혈관에 생긴 손상을 복구하는 데에도 중요한 역할을 한다. 동맥혈관이 굳어지고 좁아지는 죽상동맥경화증은 심부전, 뇌졸중, 말초혈관, 심지어 발기부전이 생길 위험까지 높인다. 혈관 내벽에 주로 생성되는 플라크는 마치 하수관이 긁힌 부분에 녹이 생기듯이 혈관 내벽에 손상이 생긴 부위마다 침착이 된다. 뇌줄기세포의 손실은 치매의 진행을 암시하는 조짐이다. 희소돌기 아교 전구세포로 불리는 이런 줄기세포들은 뇌의 뉴런을 재생하고 교체하며 나이가 들어도 뇌의 기능을 예리하게 유지하는 데 필요하다. 줄기세포 의약품은 현재 줄기세포 치료법 개발을 위한 임상연구가 전 세계적으로 진행되고 있다. 그래서 이것이 심장, 뇌, 눈, 신장, 췌장, 간 주요 기관의 재생기능을 증진하는 것이다. 재생치료에 관한 임상시험 정보는 전 세계적으로 가장 포괄적인 연구 데이터베이스인 Clinical Trials 인터넷 사이트에서 찾아볼 수가 있다. 검색을 해보면은 이렇게 재생치료에 사용되는 줄기세포는 다양한 절차를 거쳐서 입수하는데 줄기세포 치료에 관심이 있다면은 <clears throat> 알아둬야 할 것이 있다. 이런 상상을 생각해보자. 성형외과의가 심장질환이 있는 환자의 복부에서 지방조직을 제거하는 지방흡입술을 시술한다. 제거된 조직은 처리 과정을 거쳐서 지방에서 지방줄기세포를 분리해내고 그렇게 얻은 줄기세포를 심장 전문의가 건네받아서 그 환자의 심장에 주입한다. 실제로 이런 시술이 현재 시험 중이다. 심근경색이 발생했던 환자의 지방조직에서 줄기세포 2천만 개를 채취해서 손상 부위에 주입한 결과로 손상 부위가 50% 감소했다는 사실이 임상시험 조치 연구로 확인되기도 했다. 의학연구원인 야마나카 신야가 2006년에 이런 사실을 발견하여 모든 생물학 교재는 다시 쓰여야만 했다. 야마나카 신야는 이 연구 공로로 2012년 존 고든과 노벨 생리의학상을 공동 수상했다. 이 발견은 현장에 적용이 되고 있다. 예, 이렇게 시력 손상의 추가적인 진행을 막으며 회복까지 할 수 있게 줄기세포를 활용한 재생의료가 일반화하려면 대부분의 분야에서 앞으로도 여러 해가 더 필요하겠지만 임상시험에 참여한 환자들과 일부 사립의료시설은 이미 치료 효과를 보고 있다. 가장 인상 깊었던 연구는 노스웨스턴 대학교의 리차드 버트가 자가면역질환으로 건강이 완전히 나빠져서 산소호흡기에 의존해 사는 환자를 치료했던 사례가 있다. 자, 이렇게 했다는 거죠. 엘리자베스 또 다른 젊은 여성이 중증 근무력증은 산소호흡기를 받고 있는데 그때에 이렇게 해서 재생치료법이 도움이 될지도 모른다고 해서 각자의 줄기세포를 주사했다. 이들은 처치에 즉각적으로 상태가 호전되었음을 느꼈다. 회복이 되시기를 이런 사례가 있네요. 그런데 재생치료가 오로지 줄기세포를 주사하는 방법으로만 시행되는 것은 아니다. 가령 환자의 줄기세포가 활성화되어 효과적으로 작용하도록 유도하는 기술도 있다. 앞서 태반은 임신기의 조직의 재생에 필요한 세포와 단백질이 저장되어 있는 것임을 알아보았다. 활성화하는 방법도 있다는 건데요. 치료의 환자 자신의 줄기세포를 동원하는 치료 방식 중에 피부에 초음파를 보내는 방법도 있다. 그래서 활성화되도록 이렇게 해주는 방법도. 간단히 말해서 재생의료는 이미 의료 처치 방식을 바꿔놓고 있으며 선구적인 또 이런 것들이 재생의료를 통해서 개발될 것이다 라고 했네요. 음식과 줄기세포. 재생기능은 고도의 의료기술을 통해서만 강화될 수 있는 것은 아니다. 몸의 재생방어 체계가 부엌에서 촉발될 수도 있다. 이렇게 해서 음식을 통해서 심장병, 알츠하이머, 당뇨병, 암 같은 심각한 만성질환을 앓을 경우 먹는 음식으로 줄기세포를 자극해서 몸속에서부터 치유가 시작되게 만들 수가 있다. 재생이 필요한 질병은 급성 뇌손상, 뭐 이렇게 노인 탈모, 이렇게 실명, 우울증, 파킨슨병, 혈관 치매, 재생이 필요한 질병이다. 재생, 혈관을 깨끗하게 함으로써 재생이 되어질 수 있는 줄기세포 활성화가 되고 또 신생혈관이 활성화되어진다면 큰 도움이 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집니다. 그렇군요. 여기까지.